오늘은 이천십구 년 팔월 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아버지의 하계 캠프를 가는 날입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
응?
밥만 먹으면 마음이 편해. 홍천 가리산 자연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집문서 걸고 해.
여기에서 이렇게 숨어가지고.
형님 웬 인형을 안고 다녀요?
총 안 나가? 총 안 나가면 저기 본부 가서 눌러야 돼.
얘들아, 여기 보세요. 브라운. 그래서 얘들아. 네.
자, 앞을 봅시다. 자, 빨리 체험하기 위해.
와, 영성이 형 무서워. 승현아, 지원아, 말 잘 들어.
우와, 야, 야, 이거. 아! 아, 이런 미친. 아, 저거! 아, 씨! 야!
이야.
우리 또 엘메이가 생각하네.
한손 좀 잡아, 이렇게 잡고, 잡고 가. 잡고 옆으로 이렇게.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옆으로. 그렇지.
자, 저기 화이팅!
옆으로. 손 잡고 줄 잡아, 줄.
할 수 있어!
소들이 말처럼 뛴단 말이에요?
방금 전에 나왔잖아, 티비에.
방금 전에 나왔다고? 소들이 말처럼 뛰는 게?
형님, 저녁에 좀 보여주세요. 어떻게 뛰는 건지.
아, 소들이 말처럼 뛰네.
말처럼 뛰는 소도 지도 한번 쳐봐봐. 다 나와.
아, 여기 티비가 있었네요. <laughs> 왜 나 이렇게 누워 계시지?
목이, 목이 좀 아파서 누워 있는 거야.
허리가 안 좋아서.
다들 다리 부족해.
아, 그리고 고기가 잘 안 익었어. 이상한 짓 좀 하지 말라 그랬는데 저기서 먹, 먹고 있는데 술 마시고 있는데 그것도 찍어서
아닌가 보네.
이거 아니 그쪽 아니야 이거.
아, 여기 달라고.
어, 이거 이거 이제 이제
잠깐만 들어보래요.
잠깐만 들면 돼.
네.
아니야.
아유, 아들이
아, 이뻐 이뻐 이뻐. 아우, 저희 가서 고기 먹자고. 아우, 저희 가서 소주 한잔 하자고. 아우.
야, 얘는 이게 습관인 것 같은데.
아, 손 탔어, 손 탔어.
저리 가면 가자.
안 오고 싶은데 여기는 지저분해서
다들 잠을 잘 잔 것 같네, 다들. 네.